어와나 친구들 안녕. 사도행전은 누가 기록했을까? 맞아. 누가가 기록했는데 왜 기록했을까? 예수 그리스도를 데오빌로 각하여 내가 본, 내가 만난 예수 그리스도를 확실하게 분명히 알려주기 위해서 펜을 든 자들이 많은데 저도 확실히 알려주기를 원합니다 하면서 펜을 들으면서 사도행전을 쓰기 시작했어. 그럼 오늘 사도행전의 삼 장에 있는 말씀도 예수 그리스도를 알려주기 위한 거에서 연결해서 읽으면 될 것 같아. 그럼 오늘 삼 장에 있는 표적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알려주길 원할까? 한번 성경 속으로 들어가 보자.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 모든 제자들은 너무 무섭고 두려워서 다 도망가 버렸어. 그런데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또한 승천하시고 하늘에서 성령님이 제자들 마음 가운데 오자 제자들이 담대해지기 시작했어. 사람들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시작한 거야. 그리고 사람들은 성전에 모여서 마음을 같이하며 기도하기 시작했고 찬양하기 시작했어. 그런데 이런 가운데에서 사람들이 날마다 구원받는 자들의 수가 늘어나기 시작했어. 그럼 오늘 어떤 일이 어떻게 구원받는 자가 늘어나는지 성경 속을 한번 들어가 보자. 예루살렘 성전에 미문이라는 곳이 있는데 그 미문을 줌해서 한번 들어가 볼까? 와, 거기 들어갔더니 사람들이 성전 밖에서 왔다 갔다 하는 사람, 성전문으로 들어가서 기도하러 들어가는 사람, 또 한쪽 구석으로 쭉 봤더니 가난해서 이 사람은 무엇인가를 도움을 요청하지 않으면 살 수 없는 사람이 있네. 어느 때처럼 성전 미문에 한 사람이 그곳에 또 앉아 있었어. 이 사람은 태어나서 한 번도 걸어보지 못한 사람이야. 이 사람은 누군가의 도움이 없으면 그 성전 미문에 혼자 올 수 없는 사람이었지. 그 사람이 성전 미문에 오늘도 앉아 있었어. 앉아 있으면서 어떻게 했을까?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을 향하여 한 푼 주세요. 저 좀 도와주세요. 이렇게 말을 했지. 그날도 베드로, 요한, 예수님의 제자가 기도하러 들어갔어. 어느 때처럼 성전문 미문을 향해서 들어갔는데 그날은 성전 미문에 들어가다가 베드로와 요한의 눈에 그 사람이 보인 거야. 그리고 그곳에 딱 주목해서 멈춰 섰어.
그래서 뭐라고 한 줄 알아? 한 번도 걷지 못한 그 사람을 향해서 딱 보는데 우리를 봐라! 그렇게 말한 거야. 걷지 못한 이 사람은 무엇인가 베드로와 요한이 줄까 하여서 그 사람을 향하여 눈을 들지만 베드로와 요한은 뭐라고 했을까? 우리를 보라. 왜 보라고 했을까? 베드로와 요한에게 그들에게 무엇이 있는데 보라고 했을까? 거기 앉아있던 걷지 못한 사람의 눈은 뭐라고 했을까? 무엇인가 도움을 줄 수 있을까 하여 한 푼 받을 수 있을까 하여 바라봤지만 베드로의 입속에서 나온 말은 무엇인 줄 아니? 너는 금과 은을 구하지만 금과 은, 즉 돈이 너를 살리고 너를 먹일 수 있다고 하지만 너에게 진짜 필요한 것은 그게 아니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그렇게 말했을까? 아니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십자가에 죽인, 너희들이 죽인 허름하게 보인 예수, 그 예수가 하나님이 보내신 기름 부은 왕, 너희들이 기다리던 메시아, 그분이 그리스도야. 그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그렇게 말했어. 어떻게 했다고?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아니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그렇게 말을 했어. 그러자 어떻게 했을까? 그 사람에게 발에 힘이 하나도 없었는데 발목에 힘이 생기기 시작해서 벌떡 일어나는 거야. 아까 베드로와 요한이 뭐라고 했다고 했지? 우리를 봐라. 베드로와 요한 안에 누가 있었다고? 예수 그리스도. 허름하게 보였던 그분이, 그 안에 부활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베드로와 요한 속에 능력으로 임하신 거지. 너희들 안에 정말 예수 그리스도가 있니? 우리를 봐라. 남들이 우리를 봐라 했을 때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냐 이거지. 그 사람이 발목에 힘이 생겨서 벌떡 일어나자 어떻게 했을까? 너무 기분이 좋은 거야. 어떻게 이런 일이 날 수 있을까? 아름다운 문이라고 했던 그 미문에서 정말 아름다운 일이 생겨나 버린 거야.
너희들도 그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지 한번 깊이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있다면 우리, 우리도 이렇게 기쁨이 일어나게 될 거야. 내 안에 껌딱지처럼 눌러붙은 그 죄에서 나를 구원해 주시고 늘 나와 함께 하셔서 내가 걸을 수 있게끔 도와주시는 그 예수님이 너희들 안에, 전도사님 안에 있는지 우리가 늘 바라봤으면 좋겠어. 걷지 못한 그 사람이 일어나자 뭐라고 말한 줄 아니? 사람들이 수근수근 거리기 시작했지? 어떻게 수근수근 거렸을까? 어? 저 사람이 걸었어. 베드로와 요한이 걷게 한 거야. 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되는데 누구를 바라보기 시작했을까? 사람들이 눈에 보이는 것대로 베드로와 요한을 바라보기 시작한 거야. 허름했던 예수 그리스도를 살아있을 때 바라보지 못하고 그 예수님을 진정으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걸 바라보지 못했던 그 사람들이 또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게 아니라 사람인 베드로와 요한만 바라보기 시작한 거야. 어때? 우리도 말씀을 가까이 하고 삶에 힘들다 보면 어떤 일이 일어나지? 그래, 보이는 것만 바라보잖아. 우리는 겉으로 보이는 것만 사람도 바라보잖아. 그 안에 있는 깊은 그 마음속에 있는 그런 것들을 바라보지 못해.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만 바라봐. 그래서 저 안에 감춰져 있는 하늘나라를 바라볼 수가 없어. 이 사람들도 베드로, 요한만 바라보기 시작한 거야. 그러자 어떻게 말했을까? 이스라엘 사람들아, 너희들이 십자가에 죽으신 그 분이 죽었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셨는데 하나님이 그 자를, 그분을 다시 살리시고 그분을 통해서 이 한 번도 걷지 못한 이자가 걷게 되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한 번도 걷지 못한 이 자를 낫게 했다. 너희들은 부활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라. 이 말씀을 하기 위해서 오늘 사도행전 삼 장 한 번도 걷지 못한 이 사람을 일으키고 또한 누가가 사도행전 삼 장에 이렇게 기록한 거야. 사람들은 가끔 아니 전사님도 옛날에 그렇게 생각했지. 어, 베드로 요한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낫게 했구나. 나도 기도하면 이 사람들을 낫게 하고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낫게 하지 않을까? 어, 그렇게 가볍게 생각했어. 하지만 이 말씀을 통해서 누가는 너희들은 부활의 주 예수 그리스도가 이 사람을 낫게 했다. 너희들은 부활의 주 예수 그리스도, 이 그리스도를 진짜 믿느냐?
이걸 알려주기 위해서 기록한 거야. 우리는 이렇게 걷다 보면 우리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땅만 바라보고 살 때가 많아. 진짜 예수님을 바라보는 우리 어와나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 그리고 내가 일곱 살에 걸어야 할 길, 열 살에 걸어야 할 길, 열세 살에 걸어야 할 그 길을 예수님을 만나야만이 그 바른 길을 걸어갈 수가 있어. 우리 그 예수님 꼭 만났으면 좋겠어. 우리 함께 기도하자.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우리 어와나 친구들과 이렇게 말씀 암송하면서 또한 사도행전 삼 장의 말씀을 함께 나눌 수 있도록 도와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누가를 통해서 사도행전을 기록하게 하실 때 너희들도 이 먼 훗날 어와나 친구들도 이 말씀을 읽을 텐데 이 말씀을 통해서 너희들 예수 그리스도를 그냥 겉으로만 믿는 것이 아니라 마음속 깊이 너희들 알아야 된다. 그렇게 하시기 위해서 누가를 통해서 기록한 줄 믿습니다. 정말 예수님을 만남으로 인해서 우리 친구들이 바르게 걸어야 될 것들을 바르게 알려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